여보야? 내가 수건 썼으면 바로바로 세탁실에 갖다 두라고 했잖아.
아, 나 깜빡했다. 미안.
아니, 어떻게 이걸 매일 깜빡해?
아휴, 그럼 자기가 좀 갖다 놔줘.
자기야, 자기 회사에서 상사들이나 동료들이 이것 좀 고쳐달라고 해도 이렇게까지 안 고쳐줄 거야?
아, 뭐 그거랑 그거랑 같냐? 뭐 얘기를 그렇게 해 또.
나 자기가 이럴 때마다 나 진짜 너무 속상해. 어? 자기 이거 고쳐줄 마음이 없는 거지. 아니, 보통은 이거 이렇게 수건 이렇게 이렇게 들여다가도 아, 우리 남편이 이거 두지 말랬구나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 세탁실에 갖다 두겠다.
아, 알았어, 미안해. 아니, 나는 그냥 쓰고서는 한꺼번에 빨래할 때 수거해갖고 가는 게 편하니까 그렇게 한 건데 아침부터 그거 가지고 뭐라 하냐 이렇게?
아니, 그러면 지저분하고 냄새나고, 아니 이거 빨래거리 나오면 그때 그때 바로 바로 어?
아, 알았다고, 알았다고.
아, 여보, 이리 와봐.
아, 왜 또?
내가 요리할 때 바로바로 치우면서 하라고 했어, 안 했어?
아, 어떻게 요리하면서 바로바로 치워. 요리하기도 바쁜데.
와, 어쩜 넌 이렇게 여자가 지저분하냐?
야, 요리하면서 이거 못 치웠다고 지저분한 여자 되는 거야?
아니, 이거 보면 바로바로 치우고 싶은 마음이 안 생겨?
아니, 어차피 밥 다 먹고 설거지할 때 한꺼번에 모아서 치우면 되는 건데 뭐하러 계속 반복해서 고생을 해.
아니, 그 사이에 냄새나고 지저분하고 이런 거 보면 치우고 싶은 넌 생각이 없냐?
아, 음식하면 당연히 냄새 나는 거지. 그 냄새 나는데 밥은 왜 먹냐?
와.
이만큼 요리하면서 이 정도 하는 것도 얼마나 힘들었는데 이런 거 잘 못하는 사람은 잘 못해.
아니, 이건 하라고 해도 못해. 이렇게는. 계란 껍데기 안 보여? 껍데기 이거 안 보여? 이거? 아유, 깨끗하다. 어?
그러면은 내가 할 때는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자기 할 때는 치우면서 해. 아, 가! 빨리 저리 가!
여보! 내가 이거 드라이기 다 썼으면 전선 정리해서 서랍에 넣어두라고 했어, 안 했어?
했어.
그리고 나도 말했지. 응? 오늘도 쓸 거고 내일도 쓸 거고 매일매일 쓸 거니까 이렇게 꽂아놓고 쓰는 게 편하다고.
아, 그럼 이불은 왜 개? 어차피 또 덮을 건데. 아, 그 밥은 왜 먹어? 어차피 똥으로 다 나올 건데.
아, 무슨 또 비유가 그래?
이거는 정리를 한 게 아니라 이건 그냥 방치한 거야, 방치.
아, 뭘 방치한 거야. 그냥 시간 아끼고 편하게 쓰려는 거지.
아, 시간을 아껴? 자, 잠깐 비켜봐 줄래? 자, 봐봐. 잘 봐. 코드 뽑아가지고 여기 드라이 있는 자리, 이 서랍에 너가, 여기는 드라이가 있는 자리예요. 여기 넣어가지고 이거 문 딱 닫으면 이거 이거 얼마나 깨끗해. 이거 얼마나 깔끔해. 어?
아씨, 더럽게 깔끔 떠네. 씨.
내가 속유의 경을 읽는 게 빠르겠다.
아, 대충 좀 살자 진짜.
아, 이래서 결혼 전 생활 습관을 체크했어야 되는데.
나 이렇게 평생 스트레스 받으면서 살아야 돼. 어우.
와, 이런 지저분한 여자랑 어떻게 평생을 살지? 자기야, 우리 앞으로 살아갈 시간이 많잖아. 응? 서로 맞춰가야지. 난 자기가 정말 조금만, 정말 조금만 깔끔해졌으면 좋겠어.
알았어. 나도 노력할게. 여보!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왜, 뭐가?
지금 드라이기로 뭐 말리는 거야?
아, 이거 이렇게 잘 말려줘야 위생적이라고. 이거 축축하면 나중에 이거 뭐 염증 생길 수도 있어.
아, 미쳤나봐, 미쳤나봐, 진짜! 야, 이게 헤어드라이기지 거시기 드라이기냐?
아니, 밑에 털이랑 머리털이랑 뭐가 다른데?
아우, 더러워, 진짜, 이씨. 아, 그럼 당신이 고기 말리고 나 머리 말리고 그런 거야? 아우, 진짜 더러워 죽겠네. 혼자 깔끔한 척 다 하면서 더러워 죽겠다, 진짜!
야, 너 진짜 말이 심하다.
헤어져!
오케이, 컷!
아, 진짜 더러워 죽겠다. 야, 빨리 옷 입어. 아, 더러워.
아니 이게 뭐가 더러운지 난 잘 모르겠네 진짜. 아 이게 더러워? 지금 밑에 털 말리는 게?
아니.
아 이게 더러운 거냐고. 난 진짜 알 수가 없네. 이거 다 남자들 다 해 이렇게. 나만 하는 거 아니야. 어? 다 가봐. 어? 전부 다 이렇게 밑에 털 말리고 다 그러지. 나보다 더 심한 사람들 더 많아요. 예? 나만 이러는 줄 알아 아주. 아유 진짜.
짜증나 죽겠어.